어, 저는 지금 여기 대구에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. 내일 제가 대구에서 이어서 오늘 제 새벽에, 어제 저녁이었죠. 저녁에 도착을 했는데 조금 늦게 올려드립니다. 대구에서 제가 아까 제가 두 방송에서 왜 대구 내려왔냐 했는데 한 번쯤은 제가 저도 대구에 한번 내려, 내려와야 되겠다는 생각도 저도 했었어요. 한번 와보고도 싶기도 했었고요. 그렇지만 저는 누가 뭐라고 해도 전혀 신경을 안 씁니다. 저는 한다면은 하니까요. 나는 한다면 하니까요. 전날 제가 요거 지금 요거 지금 제작을 하는데 한 여덟 시간이 걸렸는데요. 아침에 일곱 시에 이렇게 아침에 일곱 시에 끝내고 중앙당사 갔다가 중앙당사에서 바로 대구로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내일도 아침에 일찍, 아침이나 아니면 점심 전에 나가서 또 이따가 바로 또 서울로 올라갈 예정입니다. 여러분, 이제 우리가 이제 행동으로 보여줘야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예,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저는 서울에서 뵙겠습니다. 이상 끝.